여러분 안녕하세요, 강도비입니다. 오늘 제가 여기서 그 투망을 던져서 제가 몇 번 연습하긴 했는데 연습해보긴 했는데 잘 될라나 모르겠네. 아씨, 떨려. 어? 야! 잡았어! 잡았어!
진짜?
잡았어! 잡았어!
봐봐.
봐봐.
오! 봐봐.
어, 일단 가봐. <laughs> 가봐. 오, 이거 뭐야? 두 마리? 야, 이거 뭐야? 붕어같이 생겼는데 망상어 같기도 하고. 이거 뭐야 이거?
어, 뭐야.
에? 되게 조그만한데 귀엽게 생겼다. 잡히긴 잡힌다.
우와, 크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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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뭐야?
복어다, 복어.
복어?
오, 이거 왜 가만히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오, 복어 또 잡았다.
와.
아까 그 동생인가 보다. 잡았다. 야, 여기 복어 밭이네. 아우, 어우.
왜, 왜, 왜?
물렸어, 물렸어. 일로 와. <laughs> 뭐야? 아빠, 엄마, 딸. 어, 돔이다. 여러분, 이거 돔, 돔 새끼 같은데? 여기 얼룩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점점점점 얼룩이 있고. 오늘 투망으로 잡은 물고기들입니다. 일단 망상어, 복어 가족들. 얘는 아까 우럭, 우럭이랑 무슨 볼락 같은 새끼 같아요. 어, 이거 안 잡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잡히네. 다음에도 또 시청해주세요. 안녕.